I really can't stay.
Betty, it's cold outside.
I've got to go away.
Betty, it's cold out there.
This evening has been
Been hoping that you drop in.
so very nice.
I'll hold your hand there just like.
자, 앞서 노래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Jingle Bell, Santa Baby 등의 명곡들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연말을 맞아 송년 모임이 많을 텐데 꼭 지켜야 할 모임 에티켓이 담긴 2018 송년회 설명서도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김헌식 문화평론가와 함께 최근에 이런 분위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크리스마스 하면 벌써부터 이제 거리에 이제 흘러나오기 시작을 했던데 캐롤만 들어도 좀 약간 기분이 좀 네, 설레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지금 이 캐롤 때문에 좀 문제가 있나 봐요?
네, 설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Baby It's Cold Outside라는 그 노래인데요. 이 뜻은 그대 밖은 춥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문제가 된 것은 바로 이제 데이트 폭력과 관련된 부분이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노래를 이제 가사를 좀 보면 그 내용이 여성분은 이제 실내에서 밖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남자가 이제 밖은 춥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안으로 자꾸 이제 들이려고 하는 거죠. 이런 과정들이 좀 여성은 거부를 했는데 남성이 좀 억지로 강요하는 것 아니냐, 이런 노랫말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한 건데요.
네. 네.
이게 단지 뭐 개인이나 뭐 이렇게 그 어떤 시민단체가 지적한 것이 아니고 이 방송사들, 특히 이제 미국과 캐나다의 라디오 방송국 세네 곳이 공동으로 이 노래는 가사가 문제가 있다 라고 해서 방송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눈길을 끌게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곡 같은 경우는 1944년에 아가씨와 건달들의 이제 프랭크 로서가 만든 곡이어서 뭐 미국에서는 뭐 한 이제 온라인 닷컴에 따르면 최고의 크리스마스 노래로 3위에 꼽힌 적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더욱더 눈길을 끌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 네. 이맘때면 흘러나오는 노래들 중에 정말 하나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아직까지는 이 크리스마스 캐롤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느냐라고 이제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미국에서 미투 운동이 시작이 됐고 그런 면에서 더욱더 이제 이 캐롤 같은 경우에도 그냥 무심코 들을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고 이제 문제 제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또 실제 작곡가가 처음에 의도했던 그 가사의 의도는 지금 우리가 언급하는 것과는 또 차이가 있다고 또 본인이 밝혔나 봐요.
그래서 아까 이제 자막에 좀 나왔듯이 약간 유머러스한 노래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원래는 듀엣곡입니다.
예.
남여성이 따로따로 자기 파트를 이제 부분적으로 노래를 부르는 것인데 원래는 이 노래가 아내와 연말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 만든 곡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대답은 아니요라는 측면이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이 술에 뭐가 들어있죠? 라고 이제 물어보는 가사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측면이 데이트 폭력을 연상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요렇게만 봤을 때는 사실 이렇게 뭐가, 그러니까 가사 전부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분위기는 약간 좀 밝은 분위기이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만 보게 되면 아, 여성은 싫은데 남성이 강요하고 있구나라는 측면에서 해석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제 1940년대 분위기를 지금에서 해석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이제 지적하는 것이 과하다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의 이야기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죠.
네. 근데 이렇게 지금 방금 든 생각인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한다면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노래들도 좀 문제되는 곡들이 있을 것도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예전에 이제 시대상과 아울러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남 여성 관점에서 여성을 약간 성적으로 비하를 한다든지 대상화하는 그런 것들, 예를 들면 꽃으로 비유를 한다든지 뭐 희롱을 해도 되는 것처럼 보여주는 가사들이 상당히 이제 있는 측면들이 있는데 그 실제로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처럼 아닐 수 있는데 뭐 얘기를 한다 이런 것과는 좀 다른 측면이 있죠.
그렇군요. 또 징글벨도 노래가 되는데 이거는 좀 제 앞서 들은 그 노래하고는 좀 다른 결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앞서서 이제 그 곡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반드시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데이트 폭력에 관련돼서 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송국에서도 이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네.
예를 들면 여성의 no는 yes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이제 문화적으로 타당하지 않거든요.
예.
징글벨이 문제가 된 것은 정치적 올바름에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징글벨이 유명해지게 된 것, 그러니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은 흑인들을 희화화하는 그런 공연을 하는 와중에 이 노래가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이 징글벨을 부르는 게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 원래는 이 카이아나 밀 교수가, 해밀 교수가 이렇게 지적을 한 것이거든요.
네. 미국에?
예, 그렇습니다.
네.
이유는 뭐냐면 이 노래가 어떻게 유명해졌는지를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본인은 좀 약간 억울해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학술적인 관점에서 문제 제기를 한 것인데 이것을 이제 미투 운동으로 보는 것은 좀 지나치지 않느냐 하면서 본인은 지금 우울한 연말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예.
그렇지만 이것은 뭐 역사적 사실을 넘어서서 앞으로 이런 비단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아야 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쉽게 따라 부르는 징글벨에 관련돼서도 이런 역사적인 사실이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인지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일단 이런 사실을 저도 오늘 처음 알게 됐는데 들은 이상 좀 신경이 쓰일 것 같아요. 노래를 들을 때 전혀 신경이 안 쓰이거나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앞서 미투 얘기를 했는데 미투 사태가 좀 불거지면서 우리 사회도 좀 이런저런 변화들을 겪고 있습니다. 다가온 연말에 각종 모임, 저도 송년 약속들이 몇 가지가 잡혀 있고 또 오늘은 마침 금요일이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송년회에서 꼭 지켜야 할 에티켓들도 등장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미투 운동 때문에 뭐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회식 모임들이 그동안 좀 약간 줄어든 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말에 송년회를 안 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라는 지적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런 차원에서 송년회를 하되 여러 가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성희롱 예방교육 같은 것이 기업 쪽에서 있는 경우가 있고요.
네.
또 한편으로는 하되 뭐 남녀가 약간 주의해야 될 점들을 뭐 주지시키거나 남녀를 분리시키는 경우도 생기고 있고요. 또 장기자랑이 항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자랑에 관련돼서도 없애는 쪽도 이제 상당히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발언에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요즘에 이제 꼰대라는 단어 표가 쓰는데 꼰대가 안 되기 위한 금칙어라는 이제 그런 리스트도 나오고 있는데, 예를 들면 올해 몇 살이지, 내가 어려서 모르는 것 같은데 뭐 잘 되라고 충고하는 거야, 이런 단어들은 회식 자리에서는 절대 쓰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가장 네, 올해 <laughs> 몇 살이지, 그 다음에 아직 어려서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잘 되라고 충고하는 거야, 내가 살아봐서 아는데, 뭐 이런, 혹은 해봐서 아는데, 이런 이제 금칙어가 이제 필요한 것이고요.
참고해야 되겠어요. 네. 몇 살이지? 네. 네.
이제 가장 많이 화제가 됐던 것이 바로 이 SNS에서 이렇게 이모티콘 보내시잖아요.
네.
특히나 이제 회식 자리에서 즐거워서 이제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이모티콘 교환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오해를 하지 말라는 그런 사례가 많이 회자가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잘 들어갔냐고 물어봤을 때 이제 부하 여직원이 하트 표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그걸 남자분들이 오해를 하는 거죠, 상급자들이. 그렇지만 요즘의 문화는 그냥 하트 표시가 그냥 친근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별다른 감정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오해하지 말자. 이것도 금칙에 해당된다라고 이제 일부 사내 교육에서 이렇게 시키고 있는 거죠.
네, 사실 그 미투 사태가 번지면서 저희가 보도로도 많이 전해드리고 피해자도 많이 나오고 하는 상황이지만 그렇다 보니까 직장 내에서 조금 거리감을 두는 문화도 생긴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습니다.
남녀 직원들 사이에.
뭐 일부 이제 언론 보도가 이제 그렇게 있었는데, 요즘에 이제 송년회 할 때 미팅 뭐 분위기로 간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네.
실제 미팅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미팅을 할 때 이 탁자에 이제 서로 마주보면서 있잖아요.
자리 배치.
그래서 자리 배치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회식 자리에서 어떤 성희롱이라든지 성폭력의 어떤 여지를 혹은 발생의 원인이 바로 술을 먹게 되는데 술 먹는 과정에서 좌식 문화와 결합돼서 남녀 간에 이렇게 섞여 있게 되면 그런 것이 나중에 불미스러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기존의 회식 문화에서 좀 잘못됐던 게 뭐냐면 남녀별로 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배치를 하고 몰려 있게 되면 뭐 상급자가 그렇게 섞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했었는데요.
자리 배치를. 네.
그런 것 자체가 또 원인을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자리 배치 자체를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원천 제거하는 방식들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일상생활에서 또 회식 장소도 마찬가지고 좀 서로 조심해야 되는 건 이젠 어떤 원칙처럼 되어버린 건 맞습니다만 그렇다 보니까 또 좀 과한 지침이 내려오기도 해요. 이른바 펜스룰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런 문화도 좀 서로 어색해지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펜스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나온 거죠. 이제 미국의 이제 부통령이 자기 아내 외에는 다른 여자와 단독으로 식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 한국적 현실에서는 오히려 여성들을 이제 약간 배제하는 듯한 인상을 주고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회식 문화 같은 경우에도 연장선상에서 송년회까지 이어져서 여성들을 배제하고 따로 남성들만의 모임을 이제 갖는 것은 오히려 이 업무상의 어떤 이야기들을 배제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익명의 게시판에 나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예 따로 분리해가지고 송년 모임을 하는 것은 좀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일단 낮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모임을 하시고 그 이후에 자율적으로 하는 것 아니면 따로따로 이제 그 자기들끼리만의 모임을 갖는 듯한 그런 펜스룰 같은 경우는 하지 않는 것이 조심하는 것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또 최근에 직장인 상대로 한 설문조사도 있더라고요. 직장인들 상대로 왜 송년회가 부담스럽냐 이렇게 물었던 조사 결과도 있는데 네, 함께 보시면서 또 얘기를 나눠볼까요? 아, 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10명 중 6명 정도가 이 송년회가 이제 불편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불편한 분위기라는 건 결국 강제로 참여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또 이 아직까지도 음주를 강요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사실 술에 맞지 않는 또 체질이라든지 효소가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강요하는 건 좀 타당하지 않고 또 문화적 관점에서도 음주를 이제 찬성하지 않는데 억지로 동원된 듯한 느낌이 싫다는 것이고요.
네.
또 이 심지어는 불편한 사람이 있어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직 생활에서는 약간의 이제 갈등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고려를 해가지고 송년 문화가 좀 배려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아직 저희가 이제 자료가 준비가 안 돼서 제가 대신 이제 말씀드리면 취업 포털의 설문조사 결과고 지금 평론가님 말씀한 거를 좀 반복할 수 있는데 불편한 분위기, 음주 강요, 또 경제적 여유 부족, 또 불편한 사람이 있어서 이런 이유 등으로 네, 송년회가 불편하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적 이유도 있고요. 시간이 좀 부족한데 연말 바쁜데 또 이렇게 회식까지 참여해야 되느냐, 또 여기에 아까 좀 말씀드린 장기자랑 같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불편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사실 올해 이 장기자랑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를 비롯해가지고 많은 부분에서 미투 운동의 그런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억지로 누군가를 위한 일방적인 장기자랑은 없어져야 된다고 이제 보는 게 타당하겠죠.
네, 누군가를 위한 일방적인 장기자랑은 없어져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귀에 들리는 말씀이었고 끝으로 사실 요즘에 그 송년회 형식도 많이 이렇게 다양화됐어요. 영화를 본다든지 뮤지컬을 본다든지 문화생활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좀 송년회가 좀 바뀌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공연이라든지 이렇게 영화를 보는 것을 이제 문화송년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문화송년회를 얘기하고 또 런치, 그러니까 이 점심시간에 간단하게 송년을 하는 경우도 이제 많이 생기고 있고요. 또 봉사를 한다든지 레포츠를 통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다만 아무리 좋은 송년회를 하더라도 그것이 자율성과 어떤 민주적인 과정이 아니고 권위주의적이고 강제로 한다고 그러면 오히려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직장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송년회인데 문화송년회를 하고 다시 술을 먹으러 간다든지, 또 레포츠를 하는데 레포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부하 직원이 따로 알아보고 거기에 시간을 동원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도 권위주의적인 조직 문화가 이 송년회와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송년회를 하더라도 자율성과 어떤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는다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까지 문화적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꼭 송년회 회식의 부정적인 측면만을 얘기하려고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한 건 아니고 그런 이제 자리에서 문제가 불거지거나 또 최근에 미투 운동도 발생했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돌아봤습니다. 오늘 평론가님은 금요일인데 송년 모임 없으세요?
네, 오늘도 이제 가야 되긴 하는데요.
네.
아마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끝날 것으로 보여서요.
네.
올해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1차로 끝나는 송년회가 좀 더 많아진 듯 싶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고 따로따로 각자 알아서 하는 문화들이 좀 정착돼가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금요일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김헌식 문화평론가와 함께 짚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